새벽 1시 28분 바로 도전합니다. 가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야, 너도 석이처럼 될 수 있어. 알겠지?
뭐 바로 시작이야?
어.
아, 씨발 뭔데?
사이 질렀다. 아, 개피. 개다운.
정면이었다. 실각 실각. 골목 갔을 거야.
아, P35, P35. 간다, 다시 골목. P35. P21, P21. 뭐하냐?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laughs> 졸라 웃기네.
정면 왼벽사 좀 잘라줘.
보싱이었다. 정면 셋.
정면세, 정면세, 정면세. 정면세, 하나 개피. 개구 뛴 거 조심. 개구 짰다, 이거. 개구 짰다. 100% 개구 짰다, 이거. 정면사, 정면 앞에.
와, 씨발 다 박혔어.
와씨, 샷발. 샷발 뭐야? 1대1. 화이팅. 아, 까비, 까비.
지르지 마 그냥. 내가 정면 알아서 할 테니까. 아, 씨발. 정면 뛴다. 스나야. 나 죽는다. 이겼다.
와! 정면.
스나 필. 맞다. 얘 마차대 하나, 마차대 하나. 빠졌어.
중길 하나, 중길 하나. 뭐야, 뭐야, 중길, 마사지 없는데? 나이스. 한 번 더?
어. 보싱이었다, 얘도.
하나, 하나, 둘 개피, 둘 개피, 둘 개피. 둘 개피. 둘 개피.
하나 짤. 아, 안 뛰네. 스나 먹을래? 마차.
하나 다운.
나이스.
얘 개피, 싸 개피. 나이스.
안 보인다.
이건 안 보여?
마차리 하나.
방 앞 하나. 어디야?
정면.
와.
뚜깡포.
아이씨. 쏴 좀 잘라봐. 나이스. 박스나, 박스나 다운.
정면이다.
정면, 정면 다운. 레드가 맘 편해? 하나님 어서오세요. 정면 쓰나, 정면. 아, 씨발! 정면, 터널, 터널 앞을, 터널 앞을. 나이스 다운. 아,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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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개피, 개피. 피반 하나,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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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나이스 샷.
그러면서.
나이스.
안 보여. 존나 웃기네.
저기 다시 다운.
아, 정면 다 질렀다. 정면 홀셋, 홀셋!
싹 다 질렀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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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거기 없어. 홀셋, 홀셋. 진짜 구라치고 홀셋. 홀셋이야, 홀셋.
아, 뭐지?
쇼스나, 쇼스나.
나이스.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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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한 명 뒤돈다. 말해줘, 말해줘.
한명 뒤져라.
아니다.
아유, 저 포토 꺼져 있어.
아야, 아.
포토 꺼져 있어.
얘 지른다. 좀 봐줘, 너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왼벽 점프 해줄까? 나이스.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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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나이스. 정면 스나야?
아니야, 아니야, 안 보여. 슛 있을 거야, 아마.
정면 스나. 설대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설대 안에 있다. 어디야?
쇼, 쇼. 다운. 개부 좀요. 아유, 못 잡고 있구나.
정면 안 보인다. 나이스.
나이스.
정면 쓰나.
나이스.
제명해야겠대, 씨발.
전면 쓰나요?
근데 빠진 거야.
아, 대각 P40, 대각 P40. 대각에 피, 홀 입고.
와, 씨발, 이렇게 딴다. 잠깐만, 존나 싸.
둘 다 개피, 둘 다 필, 둘 다 필. 둘 다 필, 둘 다 필, 라플 둘 다 필.
라플?
개구 조심해라. 개구 조심.
이렇게 째고 있으면 개구 없어.
소시오패스님 쓰나 들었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샷.
야, 나 지르지 마, 지르지 마.
오케이. 숏 질렀다, 숏 질렀다, 숏 질렀다. P12, P12, P12. P12, 쇼 P12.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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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라니까.
아,
뭔 쓰나? 애동 제도 쓰나냐?
정면 안 보인다. 정면 안 보여. 쟤 라플. 씨발, 던지네, 우리 팀이래.
리벤지 샷.
얘 이폭, 이폭, 이폭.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제가 라플을 잘 쏘긴 하는데, 그냥 학고야.
응.
보면은, 하는 거 보면.
쓰나 어디야?
쇼다. 쇼도가 있었다. 기다려봐. 바로 열게.
응. 죽었어?
안 보여. 도끼 몰라.
어디야? 민자로 간 것 같은데, 어디야?
나 개피. 나 개피다.
아, 홀. P60. 끝으로 들어갔다. 설마 이거 따이겠어, 소슈. 쇼시야, 쇼. 한 발, 두 발.
아이고.
미션 실패. 블루팀
누구?
애동.
어떻게 알아?
티는 안 하네. 원리빵 맞은 애 없다. 스나만 짜면 존나 편하다.
나 안 보여. 나 안 보인다.
4도 쓰난 것 같은데?
커니, 커니.
야, 컨디스나, 씨발!
커니 올라갔네, 이 새끼. 마이너스 오플 일단. 커니 스나.
마지막 다운. 아, 보팅, 보팅, 쇼 보팅! 위에, 위에!
쇼프, 쇼프, 쇼프. 석이 턴 왜 이렇게 빨라?
그냥 뛰어, 그냥.
개쩌는데, 턴?
다운.
어디야?
아, 컨디, 컨디. 나이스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쓰, 아, 이거 오른쪽 맞어. 왼쪽인데. 대박, 대박.
하나 다운.
대학교 땅, 쓰다 하나 더 있어.
너무 안 보여.
커니 조심.
쇼 오른쪽.
션록디 P80.
피몇.
쇼 오른쪽.
피몇.
스나 컨 사이. 스나 컨 사이에 션록디.
니은자 같다.
아니다.
이거 그냥 서 있기만 하면 되죠.
막 지르겠다, 막 지르겠다. 아, 막 지르겠다.
올라가.
내가 쇼 봐줄게.
아, 스나가 올라간다고?
나이스.
이거 안 올라가? 나 뭐 커니 간다?
앉아, 앉아, 앉아.
쇼, 폭, 폭.
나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하나.
늦었어, 늦었어.
얘 폭 없다.
야, 패스 있잖아!
패스 말했잖아.
쓸깡, 쓸깡.
아, 씨발.
쓸깡 피백. 쓸깡, 알갈 좀, 알갈 좀, 알갈 끝났다, 쓸깡.
다운.
리벤지 샷. 미션 성공.
와.
블루팀 승리.
나이스, 나이스.
와, 개캐 있다. 마스터.